최근 KBS 방송에서 트로트 가수 정동원의 놀라운 재산 규모가 공개되어 많은 이들의 관심을 끌었습니다. 조영수 작곡가의 발언에 따르면 정동원은 51억 원짜리 고급 아파트를 포함해 추가로 두 채의 고급 아파트를 소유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 소식은 정동원의 경제적 성공과 그가 누리고 있는 광 같은 삶에 대한 대중의 관심을 한층 더 증폭시켰습니다. 방송에서 공개된 정동원의 재산은 그의 음악 경력을 통해 얻은 성공의 한 단면을 보여줍니다. 정동원은 어린 나이에 트로트 가수로 데뷔하여 빠른 시간 내에 큰 성공을 거두었으며 그의 히트곡들은 꾸준한 수입원이 되어왔습니다. 이번에 공개된 세 채의 고급 아파트는 그가 음악 활동을 통해 얻은 경제적 성과를 상징하며 특히 51억 원짜리 아파트는 그의 부를 상징하는 대표적인 예로 꼽힙니다. 조영수 작곡가는 정동원과 오랜 시간 함께 작업해온 인물로 그의 재산 규모에 대해 언급하며 정동원의 성공을 치하했습니다. 그의 발언은 정동원이 단순한 가수를 넘어 한국 엔터테인먼트 산업에서 중요한 인물로 자리 잡았음을 강조합니다. 또한 조영수는 정동원의 재산이 그의 열정적인 음악 활동과 탁월한 경영 능력에서 비롯되었음을 언급하며 정동원의 미래에 대한 기대감을 표현했습니다. 정동원의 광 같은 삶은 그의 경제적 성공뿐만 아니라 그가 가진 사회적 영향력에서도 드러납니다. 정동원은 자신의 부를 사회에 환원하는 다양한 방법을 모색하고 있으며 자선활동과 문화예술 지원에도 적극적입니다. 그의 행보는 많은 젊은 연예인들에게 긍정적인 롤모델이 되고 있으며 그의 삶의 방식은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정동원의 재산 공개는 그의 성공적인 커리어와 경제적 성취를 대중에게 재조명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트로트 왕으로서 그가 누리고 있는 삶은 많은 이들에게 동경의 대상이며 그의 성공 이야기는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희망과 영감을 제공할 것입니다. 정동원은 앞으로도 자신의 음악과 사회적 활동을 통해 더 많은 성과를 이루어 나갈 것으로 기대됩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